적당하다는 게 씨, 디는 돼야 적당한 거야, 얘들아. 와, 이렇게 나오는 거, 어? 어, 어. 내 가슴 정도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. 근데 저 적당한 게 씨, 디는 정도, 씨, 디 정도는 돼야 돼, 얘들아. 어?
밥 줘. 산책도 시켜줘. 냥아잉. 투수 오빠가 날 항상 지켜줄 거지? 아우! 멍멍 짝이야. 내일 데이트할래. 꺄우헤. <laughs> 나 진심으로 나랑 하지. 아잉, 나 투수 오빠가 제일 좋아. <laughs>
근데 난 진짜 인자강이 너무 되고 싶어서 내가 처음으로 남자가 되고 싶었던 때가 삼 대 운동할 때. 하, 진짜 나는 남자로 태어났어야 했나. 이 삼 대를 이렇게 못 치는 게 이 근육 너무 아쉽다 이러면서 처음으로. 어릴 때는 내가 남잔 줄 알았고 초딩 때는. 아, 맥그리거처럼 그거 강해지고 싶진 했지. 음, 그거 강해지고 싶긴. 요즘 운동을 아예 못해서 저 지금 근육량 거의 어, 여리여리해요. 음, 저 완전 여리여리해요, 여러분들.
나 근데 곁땀 났어. 진짜로. 난 거 같아. 느껴져, 내 곁땀이. 근데 회색이라서 심각해. 어, 맞네. 어, 어떡해. 괜히 보여줬다. 아씨, 나 빨리 진짜 곁땀 패치 사야겠어.
참 많이 궁금해, 전부 다 궁금해. 왜 잠이 안 오고 네 얼굴만 보여.
나도 궁금해 이 맘이 궁금해.
내가 이럴 줄 알았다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내가 이럴 줄
왜 너만 보면 웃음이 먼저 나와.
친구들 모여서 네 말이 나오면 왜 내가 들떠서 더 듣고 싶은지.
너만 있으면 난 딴 사람이 돼. 또 뜬금없는 어색한 농담을.
사실 난 이 느낌이 이상해. 구름 위가 있다면 여길까.
혹시 그런 걸까? 너와 나 그런 걸까? 내 맘 같다면 시작돼버린 걸까?
너를 많이 많이 좋아해.
너를.
장난하니? 마기꾼이 된. 이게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이게 지금 어디 그냥 낚시를 그냥 오백만 원 내놔 임마! 어.
그게 근본인데 도대체.
근데 이슬이 버린 거 맞아.
디피 때인가 그때 혹시 이상해 씨 없는 거 아니지?
삼립에서 버림받았어. 이슬이빵 실제로 있었는데 포켓몬빵 출시 안 해줬잖아.
파이리 이상해 씨 클럽이 없는 거 아니지?
이번에 다시 돌아온 포켓몬빵 시리즈에 이슬이빵만 없었던 거 나만 지금 그거 포인트 요점 잡아냈을걸?
없어? 장난 아니야? 니들이 알아? 리자몽으로 거의 진화 미친듯이 해가지고 지우랑 사이 안 좋아가지고 파이리 떠오르면서 눈물 짓던 그 초등학생들 심정 알아? 어?
맞지? 니네 솔직히 다른 스트리머, 다른 스트리머들이 포켓몬빵 어?
그러다가 마지막 리자몽이랑 화해해가지고 딱 하나 됐을 때 그때 오는 카타르시스 느껴봤어 니들이? 그거 아냐고! 너희들은 포켓몬 프로키오시 살 자격이 없어.
언박싱 할 때 이슬이, 이슬이빵 언급 한 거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냐?
손때 이슬이가 걔 캐터피 존나 징그럽다고 싫어했는데 버터플로 딱 성장해가지고 나올 때 그거 알아? 그 감정?
나만 했을걸 진짜?
그 감정도 모르면서 디피는 뭔, 누구 누구 티였냐?
이슬, 이슬이빵을 나만 기억해주고 어?
포켓몬 명단이나 좀 들어보자. 저...
어, 나 저거 해볼래. 아, 근데 이거 먹는데 되게 추억에 막 되게 막 추억에 막 되는.
아 이거 맞아. 어제 방종하고 저기 콩빈 때 저기 들어가는데 갈틱폰 하고 있더라고. 딱 이때 들어갔어. 어.
디즈니에서 애니메이터 고용할 때 캐릭터들의 그런 이 차 창작들을 보여주며 미리 경고를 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. 그럼 디즈니의 그것을 모아둔 창고가
이게 왜 나고? 이걸 왜 그렸고? 이걸 어떻게 맞추셨고? 왜 나는 하필 이때 들어갔고?
뭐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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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겨.
아니 나 그냥 진짜 딱 저때 들어갔어.
아이고 걸렸다. 아이고 걸렸다. 아이고.
나성 여자친구. <laughs>
아, 씨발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야. 와, 씨발, 깜짝이야. 야, 잠깐만. 아! 하지 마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, 미친 새끼. 야, 눈 이상해. 아니, 어, 깜짝 놀랐네. 어, 어,
에네르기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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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네르기 파 밀리면 안 돼. <laughs> 그게 왜 이렇게 빡세? 야, 제발. 개빡세냐고. 야, 왜 이렇게 개빡세? 야, 뒤져 제발. 왜 안 끝나는데 내가 잘못하고 있나? 야, 제발. 왜 안 끝나? 야, 내가 밀렸나? 야, 어떡해.
몸은 괜찮아지셨나요, 님? 천팔백 원. 아이, 고맙습니다. 어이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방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누워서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참. <laughs> 왜 그렇게 그렇게 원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아이고 참. 아휴. <laughs>
어이구, 야, 그 누워서 방종하시네.
얼마나 너무 yeah. 비싼 옷 babe. Because it's a good day. 많고 또 많은 리소스는 어려워. 때로는 정답을 몰라. 결혼? <laughs> Villa and the world. 이탈리아 가야 되나? <laughs> 난 gonna be alright. 바다로 올라태워 가자 right. 친구들 불러 몽땅 바람 부는 소리 들듯 맘에 잠을 못 자. Yeah. 비싼 옷 babe. Because